에너지 산업에 신기운의 장이 열립니다. 우리나라 에너지 신산업의 메카로서 지역 발전과 국가 경제 발전의 견인차가 될 에너지밸리의 힘찬 미래를 만들어갈 에너지밸리 기업개발원이 드디어 둥지를 틀었습니다.
4월이면 하얀 배꽃으로 뒤덮였던 배밭이 첨단 빌딩과 아파트 숲으로 탈바꿈하였습니다. 우리나라 최대 공기업인 한전과 한국전기산업진흥회, 광주광역시, 전라남도, 나주시가 글로벌 에너지밸리 조성을 위하여 혼신의 노력을 다하고 있으며 중앙정부에서도 에너지밸리 조성 사업을 국정과제로 선정하는 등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에너지밸리 기업개발원은 이러한 시대적 배경 아래 에너지밸리 조성 사업을 성공적으로 지원하고 이끌어가기 위해 에너지 신산업 facilitator, 에너지밸리 accelerator, 글로벌 에너지 신산업 precursor라는 모토로 힘차게 출발하였습니다. 에너지밸리 기업개발원은 에너지 관련 기업과 지자체, 대학과 연구기관, 단체와 협회 등과 함께 에너지밸리 통합 플랫폼을 구축하여 에너지 신산업에 부응하고 글로벌 에너지 기업을 육성하며 에너지밸리 성공을 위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에너지밸리 기업개발원은 에너지 스타트업 및 에너지밸리 입주기업을 지원하기 위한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3D 프린터 등의 첨단 장비를 갖추고 시제품 등을 직접 제작할 수 있는 메이커 스페이스 공간입니다.
기업이 개발 중인 제품의 시험 인증 및 실증 테스트를 직접 실험할 수 있는 전력시험 연구 장비와 시스템 가동, 교육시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전력, 한전 KDN, 한전 KPS 등의 에너지 공기업과 빛가람 창조경제 혁신센터, 광주 테크노파크와 전남 테크노파크의 에너지밸리 오픈랩, 녹색에너지연구원, 한국전기산업진흥회 등이 입주하여 에너지밸리 기업과 함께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는 최적의 플랫폼을 구축하여 산학연 혁신 생태계를 조성해 나가게 됩니다.
빛가람 혁신도시 에너지밸리는 현재 투자 유치가 가속화되면서 전국 혁신도시의 성공 모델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에너지밸리 기업개발원은 에너지 신산업의 미래를 이끌어 나갈 창의적인 인재를 양성합니다. 적어도 이곳에 오면 사람 걱정은 하지 않는다는 말이 나오게 교육훈련에 집중하겠습니다. 대학과 연계한 전문인력 양성 과정과 특성화고 대상 현장 인력 양성 과정, 에너지 관련 재직자 교육 과정, 소프트웨어 능력 향상 과정 등을 운영하는 등 기업의 니즈에 맞는 분야별 맞춤형 인재를 양성합니다. 또한 정부로부터 전문인력 양성기관 인증을 획득하여 에너지 관련 산업 인력을 체계적으로 양성할 수 있는 기반을 구축하겠습니다. 에너지 산업의 유능한 스타트업을 발굴 육성하기 위해서 한국전력, 한전, KDN 등의 에너지 공기업과 함께 대기업 스타트업 협력 프로그램인 상생 서포터즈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에너지 신산업의 지속적인 성장과 경쟁력 향상을 위하여 산학연 협력으로 신규 R&D를 기획하고 차세대 먹거리를 개발하여 에너지밸리 입주기업의 기술력의 향상과 신규 제품 개발로 이어지는 선순환 체계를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밸리 기업이 경쟁력을 갖춘 글로벌 기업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국내 판로 개척 및 해외 시장 진출 등 마케팅 지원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술 창업 기업의 죽음의 계곡을 극복할 수 있도록 캐즘 마케팅을 적극 도입하는 등 에너지밸리 기업의 애로를 신속히 파악하고 해결하는 사랑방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겠습니다.
미래 에너지 산업 강국의 글로벌 성장 거점이 될 에너지밸리. 그 꿈의 비전을 완성시키고 글로벌 에너지 기업을 키우기 위한 성공의 플랫폼이 바로 에너지밸리 기업개발원입니다. 이곳을 도약의 발판으로 삼아 에너지밸리는 대한민국의 4차 산업혁명의 전진기지로 힘차게 발돋움할 것입니다.